여러분 반갑습니다. 최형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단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아직 교재 페이지가 정해지지 않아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단원명으로 말씀드리는데요. 좀 불편하셔도 잘 찾아주시기 바랄게요. 자, 이 단원 운동의 법칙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힘과 관련해서 제일 처음 마찰력 공부를 할 거고요. 그 다음 구심력에 대한 내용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소재여서 여러분들이 마찰력, 구심력 개념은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처음에 마찰력부터 가도록 할게요. 자, 마찰력이라는 것은 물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힘, 이걸 바로 마찰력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어떤 물체를 끌 때 쉽게 이렇게 잘 딸려서 끌려오지 않는 것은 바로 물체와 지면 사이에 마찰력이 작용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대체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느낄 때는요, 가벼운 물체들은 좀 쉽게 잘 끌려오는 것 같고, 또 무거운 물체들은